코나 파쿠파쿠 쿤파쿠입니다. 사월 이십일 목요일부터 십팔 주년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코인을 어떻게 모아야 하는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코인은 블루밍 코인입니다. 레벨 범위 몬스터를 처치하여 캐릭당 삼백 개를 수급할 수 있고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한 시 사십오 분까지 매시 십오 분 사십오 분에 초대장이 날라오는데요. 미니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십구일까지입니다. 오월 이십일부터는 뭐 다른 이벤트가 나오겠죠. 그리고 Union Gardening이라는 이벤트도 하는데 이거는 유니온 레벨이 높으면 좋습니다. 최대 누적 이십사 시간을 충전할 수 있고요. 코인을 수령해 가실 수 있습니다. 오월 삼일부터 오월 구일까지는 이천이십일 어린이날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하루 한 번 총 삼 회차 미션을 진행하는데요. 블루밍 코인 구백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펀치킹도 있습니다. 레벨 범위 몬스터 처치를 해서 블루밍 코인 삼백 개를 모으시면 이제 펀치킹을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인게임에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밍 코인 삼백 개를 모으시면 출석이 가능한데요. 일 주차부터 육 주차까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뭐 준비된 정펜, 미트라의 경험치 두 배 쿠폰, 뭐 선택 arcane symbol, 카르마 명장의 큐브 스무 개, 경험의 코어 gemstone 두 개, 카르마 스타포스 십칠 성 강화권을 줍니다. 그리고 모두 완료하시면 블루밍 메이플 십팔 주년 훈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십팔 주년 훈장은 오십 대 십팔이고 공격력 마력 칠입니다. 네오 이벤트에서 네오코어라고 주간 보스를 잡으면, 어, 물품들을 구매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위시코인샵입니다. 위시코인을 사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십육일까지 진행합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칠 주더라고요. 하드 힐라를 잡으시면 코인 다섯 개, 핑크빈 잡으시면 코인 다섯 개입니다. 어, 노멀 시그너스까지 잡을 수 있으면 주간 수량 스무 개, 최대 수량 백사십 개입니다. 자신이 카오스 벨룸까지 가능하다. 그러면 주간 백 개, 최대 칠 주간 칠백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인게임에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벤트 맵은 좌측의 별 퀘스트에서 블루밍, 포레스트 이동하기를 누르시면 이벤트 맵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영상을 녹화한 건데요. 일단 가운데에 꽃봉오리가 있습니다. 꽃봉오리한테 말을 걸면 레벨 범위 몬스터 처치 스킬을 얻게 됩니다. 제가 한번 영상을 녹화해서 전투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몬스터를 잡으면 햇살이 떨어지거든요. 이걸 햇살을 모으면, 어, 꽃잎이 하나 채워집니다. 이렇게 해서 코인을 모으는 건데, 어, 펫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네, 펫이 있어야 하고요. 이렇게 뭐 모으다가, 어, 한 이천삼백 마리를 잡았고 십삼 분 걸렸습니다. 은월 캐릭터로, 어, 삼백 개 모으는데 십삼 분 정도 걸렸습니다. 자, 이렇게 삼백 개를 모으시면 이제 출석을 하셔야죠. 좌측의 이벤트 알림이에서 블루밍 플라워 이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햇살 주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햇살 주기 했고 이렇게 받기, 이세트린 성장의 비약 수령한다. 이렇게 햇살을 줘가지고 뭐 준정펜, 아니면 카르마 스타포스 십칠 성, 그리고 블루밍 메이플 이런 거를 받으시면 됩니다. 코인 삼백 개 모으고 햇살 주기로 출석을 꼭 하시고요. 그리고 스킬 포인트를 얻게 되는데, 네, 마약이죠. 마약 스킬입니다. 원하시는 거 찍으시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펀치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밍 포레스트 이동하기. 이거 코인 삼백 개를 모으신 다음에 도래정령한테 말을 걸면 됩니다. 도래정령 도와달람. 제한시간 이 분 동안 어, 때리면 됩니다. 근데 원래는 하루에 한 번씩 쳤어야 됐잖아요. 이번에는 일주일에 한 번만 치면 됩니다. 매주 목요일에 초기화가 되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보상은 월드당으로 받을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뭐 성장의 비약, 태풍 성장의 비약, 극한 성장의 비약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단 코인 삼백 개 모았으니까 도전해볼게요. 일단은 스킬이 지금 없어가지고 그냥 뭐 어떻게 생겼는지만 보겠습니다. 아직 스킬 등록 안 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있고, 뭔가 바뀌나? 몬스터가? 아, 바뀌었네. 조금 더 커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그럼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금주 최고 기록 갱신 일단 나왔고요. 도중에 보상을 받는다. 그러면 이번 주 이렇게 되는 거고, 음. 자, 그러면 이제 union gardening을 해보겠습니다. Union gardening. 어, 유니온 레벨 이천 미만은 한 명, 유니온 레벨 팔천 이상은 여섯 명 이렇게 등록할 수 있어요. 유니온이 많으면 좋죠. 그래서 보상 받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릴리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밍 플라워, 이거는 출석이죠. 십팔 주년 훈장이랑 카르마 스타포스 십칠 성 강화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뭐 원하는 스킬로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고, 음, 햇살을 주고 월드당 일 일 일 회, 한 주에 최대 세 개씩, 네, 최대 세 개씩 가능하네요. 한 주에. 일단은 꾸준한 참여에 대한 보상을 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고요. 일단 일주일에 삼 회로 설정하여, 어, 부담감을 완화시켰고요. 그리고 뒤늦게 이벤트를 시작한 용사님들도 완주할 수 있게 설계했습니다. 아, 늦게 해도 일 주차, 이 주차 그거 다 가능하네요. 와, 전에 그 작년에 어웨이크 이벤트 때 진짜 빡셌는데 이번에는 조금 부담감을 완화했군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스트람 성장의 비약은 이백 레벨 이하 캐릭터 육성 허들을 조금 낮추었고요. 어, 블루밍 코인샵, 코인샵은 제가 영상을 이미 올렸죠. 그리고 추가로 또 올릴 겁니다. 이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샵은 메소샵도 넘어가도록 하고 위시 코인샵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플로라 블레싱이 그거예요. 레벨 범위 몬스터 처치 그 삼백 개 있죠? 네, 그겁니다. 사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십육일까지인데요. 이렇게 스킬 활성화가 되고요. 돌의 정령을 도와달람, 이게 펀치킹입니다. 네, 이게 펀치킹이고요. 기간은 유월 구일부터 성장의 비약은 유월 십삼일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어, 일 일 블루밍 코인 삼백 개를 모은 다음에 이 분 동안 하면 되고요. 이거는 주간이에요. 이번에는 원래는 하루에 한 번씩 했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주간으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는 일 일 단위였고 부담이 좀 높았죠. 그래서 주간으로 바뀌었습니다. 블루밍 레이스는 제가 알려드렸죠. 사월 이십일부터 오월 십구일까지 가능한데요. 캐릭터 위에 초대장이 나옵니다. 네 시 십오 분 사십오 분이에요. 일 위부터 삼 위는 블루밍 코인 백 개, 오 단계 클리어 오십 개, 일 단계 클리어 열 개입니다. Union Gardening은 유니온이 높으면 이득인 에, 잠수 코인입니다. 최대 스물네 시간까지 누적시킬 수 있는 잠수 코인. 돌의 정령을 도와달란 위시 코인 이벤트가 일단은 캐릭터 성장 동기를 강화하는 이벤트라면 Union Gardening은 추가적인 혜택을 드려서 유니온의 성장 동기를 강화하고자 준비한 이벤트입니다. 자, 지금 사십오 분입니다. 그러면 이거 초대장 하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밍 레이스. 약간 Flag Race랑 비슷합니다. 자, 이제 이제 시작하네요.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경쟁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랑. 자, 이렇게 일단은 타고요. 제가 아까 한 판 해봤거든요. 일단 가운데로 들어가 볼까? 됐네. 그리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점프, 점프. 이렇게 달성률 이 단계죠. 뭐 이 단계는 코인이 스무 개였나? 그리고 이거 올라가고요. 저 이거 두 판째거든요. 그래서 이거 조금 적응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랜덤이에요. 일, 이, 삼. 이거는 랜덤입니다. 가운데. 아, 이러면 가운데가 꽝입니다. 꽝. 그럼 왼쪽이나 오른쪽이에요. 일단은 이거 왼쪽. 좋았어. 왼쪽으로 가졌고요. 이제 삼 단계인가 이게? 점프, 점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끝에 있으면 안 맞아요, 이거. 하! 여기서 점프! 좋았어. 이게 사 단계인가? 사 단계는 제가 전판에 안 해봤어요. 제가 전판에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좀 연습을 했거든요. 이게 이렇게였을 거야. 이거 이렇게 하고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 탑승하고 점프하고. 저 여기서 몰라요. 이거 어떻게 해? 어, 됐네. 어, 됐다. 이제 오 단계인가 이게? 오 단계는 뭐야? 뭐야? 끝이네? 오, 됐네요. 아, 일 일 초과했어. 몇 등인지 보고 싶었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Flag Race, 코인 레이스죠. Blooming Moment라는 이벤트도 있는데요. 그 이벤트 맵에서 오전 열 시부터 다음날 오전 두 시 삼십 분까지 매시 삼십 분에 십 분 동안 버프를 줍니다. 짝수 시간에 삼십 분에는 경험치 획득량 증가 십오 퍼센트, 이게 경쿠 두 배랑 중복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중복이 돼가지고 어, 짝수 시간 삼십 분에 이벤트 맵에 들어와서 경험치 획득량 십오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는 거고요. 홀수 시간에는 올스타 십오, 공마 십오, 뭐 보공 십오 퍼센트, 방무 십오 퍼센트, 이거 좀 높은데? 보스 갈 때 홀수 시간 삼십 분에 이벤트 맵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월 삼일부터는 어린이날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루 삼백 개, 일 일 제한 모두 획득하시고요. 하루 한 번 총 삼 회차 미션이 진행되고요. 테스트 서버에서는 미션을 아직 공개하지 않았고 블루밍 코인 삼백 개, 삼백 개, 삼백 개랑 블루밍 플라워 교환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팔 주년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일단은 먼저 코인 삼백 개, 레벨 범위 몬스터 처치해서 삼백 개 모으신 다음에 이거 펀치킹은 주간이죠. 주간 한 번, 펀치킹은 주간 한 번 하시고 이거는 주간 세 번 하시면 됩니다. 주간 세 번 출석이죠. 훈장. 그리고 아까 Flag Race는 이거 블루밍 레이스고요. 그리고 Union Gardening, 어린이날 이벤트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다음에는 더 자세하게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맛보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 이벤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렇게 맛보기로 보여드린 거고요. 그럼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를 파란색으로 만들어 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음 영상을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빠이빠이.